쉽고 재밌고 빠르고 바르게 머리로 배우고 온몸으로 익히는 오감성경 10월달 묵상 본문입니다.
좋습니다.
몇 장부터 몇 장이죠? 마지막 24장부터 28장까지.
자, 마태복음 24장부터 28장까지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렇죠.
대표 김성찬, 부대표 정정주 목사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마태복음은 컬렉션, 모음집이라고 했었죠?
마지막 컬렉션이 나왔습니다.
네, 다섯 번째 마지막 컬렉션입니다.
몇 장 몇 장입니까?
바로 24장, 25장입니다.
오, 마지막인데 굉장히 중요한 걸 말할 것 같아요.
그렇죠. 마지막 컬렉션이기 때문에 마지막을 이야기하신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걸 마태가 의도적으로 편집을 딱 했군요.
그렇죠. 의도적으로 편집을 하십니다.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자, 예루살렘에 들어갔다가 여러 사건을 겪으신 후 나오실 때에 제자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오, 예수님, 저 성전 기가 막히지 않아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 예수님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전부 다 무너질 거야 라고 하시면서 감람산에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24장, 25장의 내용입니다.
막 40년 동안 지었어요. 막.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무너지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아, 로마에 의해서.
네네. 그래서 24, 25장은 다섯 번째 설교인 감람산 설교라고 하는 내용인데 그게 핵심이 어떤 줄거리들은 바로 종말입니다. 종말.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일들.
그렇죠. 종말. 예, 종말.
여기서 기즉, 기습, 기주.
<laughs>
마태복음 24장 14절 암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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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송!
네, 어떻게 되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laughs> 네.
잘난 척, 잘난 척.
기가 막힙니다.
아, 그제야 끝이 오리라.
목사 맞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laughs>
민족과 민족을 첫째 기근과 지진이 일어날 건데 세상 끝날이 그게 끝이 아니고 놀라운 건 그게 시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와, 그게 시작.
예, 그게 시작이에요.
난리 나겠네요. 난리 나겠어.
예.
완전 막 그냥 전쟁과 막 그냥
그럼요. 그때 이제 여러 가지 현상들 중에 가장 도드라진 현상 중에 하나는 내가 예수야, 내가 그리스도야 라고.
여기저기서 한국에도 막, 예, 하나님이 막 28명 있대요.
네네, 여기저기서. 예, 그래, 한국에도 엄청나게 많아요. 예. 그래서 말씀을 통한 분별력이 굉장히 중요하죠.
말씀을 정확하게 묵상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죠.
그렇죠. 말씀을 정확하게 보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서 얘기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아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기저기서 헛소문 막 나는데 우리는 그런데 현혹되지 말고 말씀 중심의 삶.
네. 그럼요.
그러니까 묵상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순전한 저널로 묵상하는 우리 친구들은 굉장히 말씀대로 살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 걷기 때문에 미혹될 이유가 없죠.
그러면 아무튼 이 10월 달도 묵상을 정말 잘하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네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24장, 25장 부분을 묵상하실 때에 오늘 여러분의 뉴스를 살펴보신다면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의 사건들과 뉴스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일치하는 것을 찾아가는 어떤 액티비티를 함께 곁들이신다면 굉장히 입체적으로 예수님 하신 말씀을 기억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친구들, 여기서 액티비티는 활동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신문기사와 말씀을 잘 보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의 전쟁을 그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은혜스럽게 끝나는 시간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목사님 같아요.
네.
네, <laughs> 좋습니다.
나 목사.
여러분, 마태복음은 모음집 컬렉션 마지막 5번째 컬렉션 감람산 설교였습니다.
다섯 번째. 24장, 25장의 내용이었습니다. 묵상을 통해서 더 자세히 여러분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감성경이었습니다.
좋아.
좋아요. 네, 정말 정말 좋았어요.